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와, 발조심. 오케이, nice 마무리. 오호, nice 컨트롤. 오호, nice. 아, 까비.
붙었다. 이게 내가 이게 내가.
네, 뒤로 돌려요. 네, 가운데 네.
아, 좋아요. 오케이, 발조심. 오케이, 좋습니다. 아, 좋아요. 어, 자, 플레이.
네, 오른쪽 한번 뛰어요.
아, nice 비, nice 비. 와, good 패스. 와, 어, nice, nice. 까비, 까비. 어, nice 패스. 자, 플레이, 플레이. 잘하고 있습니다.
뛰는 거 따라가야 돼. 빨리 빨리 앞에 가. 반대, 정도 뒤에, 뒤에.
발조심. 어우.
나이스. 관리, 와, 빌렸어, 관리.
우리 바로.
아, nice, nice.
올라 올라 올라.
가운데 또 와도 우리 가운데 너무 없다. 가운데 한 명만. 뭐야? 뒤에, 뒤에.
아, 수비 좋습니다. 와.
다시, 다시 나와, 다시 나와.
안 다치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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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뒤로 가게, 뒤로 가게, 오케이. 숨 골라, 숨 골라. 천천히, 천천히, 없어.
살리라! 오케이, nice, nice. 오, nice 컨트롤.
사이, 사이.
아, nice 까비, 까비. 발조심.
아, 죄송해요. 말 다시, 다시 빼고, 다시 해보자.
Nice, nice, 좋아요.
성타 가운데 가 있어. 가운데 내려와 있어. 가운데 가운데 가 있어. 필요 없어.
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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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요 한 명.
이건데, 이건데.
아, nice, nice, nice. 잘 맞습니다. Nice, nice.
항상 왼쪽. 항상 가운데. 아니, 기팅이가 가운데.
야, nice 패스다. 마무리! 오케이! 아, nice 마무리. 아, 좋았습니다. 아, 좋아요. 자, 준비. 자, 플레이, 플레이.
네,
아, 화이팅! 잘하고 있습니다.
성타, 성타, 파스 해야 돼. 사이드로. 억지로 누가 가운데 집어 넣어가지고 해야 돼.
아, nice 패스.
와줘, 와줘.
발조심. 오케이, nice. 좋습니다.
네, 오른쪽 오른쪽.
하지마. 삼 대 일이잖아.
네, 가운데 가운데.
야, 와, 자, 코너킥 하겠습니다. 와, 와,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아, 굴절 굴절 소리 소리.
오, nice 탈압박. 어, 까비.
항상 지연이야, 지연. 따라가, 따라가.
아, 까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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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왼발 타줘.
네, 왼쪽 왼쪽 왼쪽.
간다. 왼쪽 사이드.
왼쪽 한번 뛰어요.
발조심, 좋습니다.
뒤로 못 오게, 뒤로 못 오게. 뒤로 오면 나온다.
오케이, 반대. 오케이, 저, 저희 잠깐만요. 저희 자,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키퍼님 들어갈게요.
아, 나이스.
자, 플레이 플레이.
죄송합니다. 아, nice, nice, nice.
자, 잘하고 있습니다.
같이 가요. 그렇지.
오케이, 자, 그린 볼 할게요.
사이드 팔자고.
왼쪽 빙 조심해주세요.
여기 가운데 당겨.
Good 패스. 마무리. 오, 나이스 키퍼. 오.
다시다, 다시다.
어, 키퍼 좋다. 오, 빌드업까지 좋아요. 나이스. 오케이. 오, 좋아요, 블루팀.
가운데 주고, 가운데 주고.
아, 까비, 까비. 괜찮아요. 자, 또 마무리. 와, 나이스 키퍼. 좋아요. 어, 일 번이 좋아요. 어, good 패스. 오, 마무리. 와, 나이스 마무리. 아, 네, 코너킥 하겠습니다. 코너킥. 발조심, 발조심. 아, good 패스.
왼쪽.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역습입니다. 아, 또 한 번 더.
한 더.
오케이.
아쉽다. 아, 미안해, 미안해.
마무리. 마무리. 아, 까비, 까비.
공바, 공바.
네, 왼쪽 봐야 돼. 왼쪽 형님 뛰어.
많잖아, 많잖아. 죽여, 죽여.
가운데. 영웅이 와.
나와, 일단 나와, 일단.
와, 나이스. 오, 나이스 컨트롤. 발조심, 발조심. 오케이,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말 좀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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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가.
아, 좋습니다.
안돼 뒤에 있어요.
나이스, 뒤에 밟아 밟아.
나이스. 코너킥 하겠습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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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뒤에.
한 번 더 코너킥 할게요. 역습! 그린팀 이 대 이입니다. 이 대 이.
반대 반대.
성타 있다.
헤이 헤이 헤이.
까비 까비.
돌아 차.
공아 많다.
가운데 한 명, 가운데 한 명, 가운데 한 명, 가운데 한 명 왔다. 가운데 한 명. 오케이, 뒤에도 한 명. 밟아.
아, 까비. 자, 역습. 이거 일 때린다. 안 다치게. 오, 조심. 마무리.
뒤에 뒤에 바로 옆에서 코리아습니다. 코리아.
오케이. 아, 나이스 수비. 자, 그린볼 하겠습니다.
어, 빨리 와줘. 뒤에 봐.
아, 키퍼 좋다. 와, 나이스 나이스. 자, 잘하고 있습니다. 아, 나이스. 와, 나이스 패스. 야, 야, 나이스.
뒤에 주세요. 안 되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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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밟아 밟아 밟아. 뒤에 돌 뒤에 돌.
좋아요. 아웃되면 키퍼 체인지 하겠습니다. 역습. 오케이. 어, 나이스 마무리. 자, 저희 키퍼 체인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키퍼님 들어갈게요. 아, 나이스 나이스. 잘하고 있습니다. 자, 플레이. 자, 마지막 오 분. 자, 오 분 바짝 하겠습니다. 오 분. 자, 그린팀 좀만 더 화이팅.
뒤에 있어요. 네, 받아요, 받아요, 받아요. 밟아. 사십오 도. 밟아.
와, 마무리! 아, 벌리씨, 오케이.
제가 잡을게요.
아, 좋습니다. 오, 조심. 와! 어, 나이스. 좋아요. 사 분.
네, 왼쪽 뛰어, 중앙, 중앙.
아, 나이스 패스. 이야, 나이스, 나이스. 좋습니다. 와, 이거 잘했어요. 자, 좀만 더. 자, 준비, 플레이. 자, 삼 분 남았습니다.
가운데 올라가, 올라가. 뒤에, 에이, 이거, 이거 안 돼.
아, 나이스 패스.
미안하.
나이스. 사이드 뛴다.
조심, 발조심. 오케이. 오, 뚫었다. 마무리. 아, 까비, 까비, 까비. 좋아요. 자, 이 분 삼십 초.
왼쪽 비었어요. 오른쪽 비었어. 천천히 가. 겹친다, 둘이 겹친다. 반대, 성사, 성사. 성사, 올라가. 다시 오른쪽 봐. 굿볼. 연애 형 다시. 바로 바로.
와, 야, 이거 잘했다. 이거 나이스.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자, 좀만 더 화이팅. 자, 이 분 남았습니다. 자, 플레이. 자, 화이팅, 화이팅.
와도 돼, 성사 와도 돼.
어, 살리라. 아이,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nice.
오른쪽 간다. 왼쪽, 왼쪽 있어요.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오, 조심조심. 와, nice, nice.
어, 영아 미안해. 미안해.
잘하고 있어요. 오! 아, 이거! 이거! <laughs> Nice, nice! Nice 배팅!
잘했다, 이거. 아, 잘했어. 평소 잘했어. 나가도 돼, 나가. 가운데. 원수 지금 하는 거.
아, 나이스, 나이스! 까비! 자, 이제 아웃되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우리 오른쪽 없다. 상관이 가운데 하자. 상관이 고, 상관이 고.
와, good 패스! 아, 자, 오케이. 저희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